안녕하세요. 기술교육발전소의 기술쌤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걷기 도구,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 둘러보기 도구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걷기 도구는 가상의 관찰자가 일정한 눈높이로 모델 사이를 이동하면서 관찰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집, 집 같은 모, 모양의 모델이 있을 때 사람이 이 모델 사이를 지나가면 어떻게 보일 것인가, 이런 모습을 관찰하는, 이런 모습으로 관찰하는데 걷기 도구를 사용합니다. 걷기 도구를 활성화하고요. 시작점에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마치 사람이 이동하면서 관찰하는 모습으로 관찰할 수가 있게 되죠. Shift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드래그, 마우스를 드래그하게 되면 앞뒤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위아래로 이렇게 이동하는 모습을 관찰할 볼 수 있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걷기 도구를 이동시키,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Alt 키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걷기 도구의 마우스 포인트를 드래그하면 Alt 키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충돌이 되면, 이렇게 모델이 충돌되면 뒤로 이렇게 다시 오게 되는데요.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걷기 도구를 드래그하게 되면 모델 통과합니다. 이렇게 충돌을 감지하지 않고 모델 안으로 내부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이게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는 관찰 위치를 지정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 활성화한 뒤에 현재 원기둥의 높이가 육십이 밀리미터인데요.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를 활성화한 뒤에 원기둥 위에 관찰 위치를 지정해주면, 지정해 보겠습니다. 원기둥 위쪽에 한중간에 클릭하게 되면 카메라, 즉 관찰 위치가 원기둥 위쪽에 위치가 되는데요. 눈높이가 측정 상자에 표시가 되어 있죠. 천칠백삼십팔이라고요. 기본적인 눈높이는 백육십칠 점 육 센티미터인데요. 일반적인 사람 키가 백칠십으로 스케치업 회사에서는 상정하고 있나 보죠. 백칠십 내외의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의 눈높이는 백육십칠 점 육 센티미터 정도라고 보고, 그런 사람들이 관찰했을 때, 이동하면서 관찰했을 때 어떤 모습이 보이게 할 것인가 하기 위해서 카메라 위치의 기본적인 눈높이는 백육십칠 점 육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키보드의 숫자 키로 눈높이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십 밀리미터라고 적으시고요. 입력하시고 엔터키를 누르게 되면 눈높이가 오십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에서 어, 관찰 기준점에서 관찰 지점으로 드래그하면 관찰 방향과 관찰 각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원기둥에서 이 집 모양의 모델을 꼭대기로 봤을 때 어떻게 보일 것인가. 얘는 뭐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를 활성화한 뒤에 기준점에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위치 이렇게 되면 원기둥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인다라는 것도 카메라 위치 지정 도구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둘러보기 도구는 사람이 머리를 돌려서 위아래 좌우를 돌려가면서 보는 형태로 관찰 모습을 보여주는 도구인데요. 가령 현재 이 위치에 관찰자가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사람의 머리를 돌려가듯이 위아래 돌려가듯이 관찰하게 해주는 도구가 둘러보기 도구가 되겠습니다. 위치 지정 도구로 카메라 위치를 지정하게 되면 자동으로 바로 둘러보기 도구가 활성화됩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